안녕하세요. 로렌 원장 이지영입니다. 오늘은 눈성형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왜 우리 나이가 들면서 눈꺼풀 피부가 많이 처지잖아요. 그분들이 많이 하는 게 결국 안티에이징 눈성형이라고 하거든요. 가장 큰 목적은 피부 처짐, 다시 말해서 노화된 내 눈꺼풀을 젊음의 상태로, 좀 좋은 상태로 좀 돌려주는 거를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안티에이징 눈성형에 대해서 조금 얘기해 볼까 합니다. 노화라고 하는 것은 대표적으로 크게 세 가지 변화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연부 조직의 처짐, 두 번째는 피부 성질의 변화, 세 번째는 볼륨의 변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연부 조직이 처진다는 거는 피부가 처진다는 거예요. 피부 성질이 변화한다는 거는 피부 탄력이 떨어진다는 얘기고요. 볼륨이 변화한다는 거는 얼굴 지방의 상태가 좀 변한다는 거예요. 이걸 눈꺼풀에 조금 접목시켜주면 우리가 나이가 점점 들면서 눈꺼풀 피부는 점점 얇아지고 중력에 의해서 피부가 계속 처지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결국 하나씩 하나씩 치료해주는 게 안티에이징 눈성형입니다. 수술보다 좀 더 좋은 치료들이 많으니까 그런 것들을 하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데, 개인적으로 수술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 어떤 치료보다도 수술이 잘 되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안티에이징이라고 하는 게 결국 항노화니까 나이 든 눈을 젊은 눈으로 바꿔준다 생각하면 되겠죠. 이런 안티에이징 눈 성형은 크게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 눈썹 하거상술, 두 번째는 하안검 성형. 눈썹 하거상술이라고 하는 거는 눈썹의 아래에서 절개해서 피부를 당긴다는 뜻이거든요. 다시 말해서 눈꺼풀이 위에 처져 있기 때문에 그걸 위로 당겨주는 방법을 얘기하는 겁니다. 눈썹 하거상술은 쌍꺼풀 수술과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눈썹 하거상술이라고 하는 거는 피부 자체의 처짐을 교정해주는 데 특화된 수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쌍꺼풀 수술은 피부 처짐을 교정할 수도 있지만 눈의 상태, 눈꺼풀의 움직임, 눈 뜨는 근육 이런 것들을 교정할 수 있는 수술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목적 자체가 조금은 달라요. 안티에이징 눈성형처럼 눈이 나이가 들어서 피부가 처져 있는 경우에는 오히려 저는 눈썹 하거상술이 좀 더 자연스럽고 보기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하안검 성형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눈 밑에 속눈썹 아래에서 절개를 해서 피부 처짐을 잘라내는 수술을 얘기를 합니다. 지금까지 눈썹 하거상술과 하안검 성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눈썹 하거상술은 피부가 처져 있는 대부분의 눈꺼풀에서 좋은 결과를 내는데 수술하기가 조금 어려운 경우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눈썹이 너무 아래쪽으로 내려와 있는 거예요. 이걸 저희가 흔히 눈썹 하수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눈썹과 속눈썹 사이 거리가 짧으면 수술하기가 조금 어려워져요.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이마 거상술, 다시 말해서 이마를 당기고 그 다음에 눈꺼풀 처짐을 해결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이외에 다른 방법들은 크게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굉장히 눈꺼풀 처짐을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하안검 성형을 하지 말아야 될 케이스는 거의 없어요. 이거는 오히려 눈꺼풀 자체에 할 수 있으면 하는 게 가장 좋은데 눈 밑에 재수술이라든지 이런 눈꺼풀 상태가 조금 안 좋은 경우는 조금 얘기가 달라지는데, 일반적인 경우에는 오히려 하안검 성형은 하는 게 더 맞는데, 다만 하안검 성형에는 피부를 절제하는 게 있고 그냥 단순하게 눈 밑에 지방을 제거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떤 방법으로 취할 것인지는 개개인의 상태에 따라 결정을 하면 좋습니다. 눈썹 하거상술 같은 경우는 피부가 좀 많이 처진 경우에는 많이 해주는 게 좋아요. 다만 쌍꺼풀이 혹시라도 없으면 쌍꺼풀 수술을 같이 하면서 눈썹 하거상술을 해주면 좋고요. 눈 밑에 하안검 성형 같은 경우는 피부가 처진 경우, 눈 밑 지방이 많이 튀어나온 경우, 눈 밑이 많이 꺼져 있는 경우, 이 세 가지 경우에 수술을 하게 되는데, 각각의 상태에 따라서 여러 가지 방법을 병합요법으로 치료하기도 합니다. 보통 레이저로 하안검 수술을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어떻게 보면 하안검 성형을 하는 거예요. 칼을 갖고서 잘라주느냐, 레이저를 갖고 잘라주느냐, 그 차이인 것이지, 어떤 레이저를 통해서 하안검 수술을 대체한다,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통 레이저를 통한 하안검 성형은 레이저를 이용해서 피부를 절제하는지 아니면 칼로 절제하는지의 차이인 것이지 큰 차이는 없다고 저는 오히려 생각이 됩니다. 근데 다만 이제 수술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레이저에 의해서 열 손상이라는 것들이 있을 수 있어서 칼로 수술하는 게 좀 더 깨끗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고요. 간혹가다 다른 레이저를 통해서 피부 처짐이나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너무 많이 처진 피부는 어쩔 수 없이 수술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피부가 많이 처져 있을 때는 하안검 성형을 먼저 하고 그 이후에 피부 탄력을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레이저 치료를 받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눈썹 거상술과 하안검 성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반적인 큰 틀에서 말씀을 좀 드렸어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눈썹 거상술에 대해서, 그 다음에 하안검 성형에 대해서 좀 더 예를 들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더 궁금하시거나 그런 상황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이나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성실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로렌 원장 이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